오늘은 2016년식 싼타페 더프라임 2.0 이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스마트 내비 스포츠 패키지 1, 컨비니언스 패키지 2를 옵션으로 넣었고 트렁크 단순 교환 있습니다. 13만 5천 킬로 주행했고 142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외관 보여드릴게요. 전면 유리에 돌방이나 깨진 곳 없고요. 본넷도 깨끗합니다. 약간 한두 군데 돌방이 있기는 있습니다. 헤드램프 깨진 곳 없고 안개등도 마찬가지고요. 전면 범퍼, 라디에이터 그릴 모두 깨끗하고요. LED 타입 포지셔닝 램프하고 주간주행등 들어가져 있고 HID 타입 램프입니다. 19인치 휠 들어가져 있고요. LED 사이드 리피터, 스마트 키 시스템 되어 있고 리어 램프 깨끗하고 유리도 깨진 곳 안 보이고요. 뒤쪽 범퍼에 상처도 없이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깨진 곳 안 보이고 전체적으로 상품화 잘 되어 있어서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장에도 찌그러진 곳 안 보이고요. 실내 설명드릴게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파워 윈도우고 운전석은 원터치 세이프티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트는 가죽 시트고 전반적으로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에 작게 흠집 보이고요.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요. 열선 핸들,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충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시동 걸면서 마저 설명드릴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일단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녹화 영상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블랙박스는 좀 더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CD 플레이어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동작되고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디오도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동작되고 에어컨도 바로 찬바람 나오고 에어컨 가스 충전 필요 없어 보이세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요. 이 차량 지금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는 13만 5,915km입니다. 핸들에는 paddle shift 붙어 있고요. 오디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붙어 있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는 옵션 다 포함한 가격이 3,215만원이고요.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시고 에어컨 송풍구는 이쪽에 붙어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에 조금 이염된 부분 약간 살짝 보이고요. 천장 헤드라이닝 모두 깨끗합니다. 트렁크 보여드리면 싼타페는 파워 트렁크 많이 안 넣으시는데요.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 공간은 대략 이 정도 나오고요. 시트 폴딩 가능하시기 때문에 당기시면은 의자 제껴지고 긴 짐도 실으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5인승이기 때문에 추가로 수납 공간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리페어 키트 들어가져 있고요. 엔진은 보여드릴게요. 엔진은 EVGT R2.0 디젤 엔진이고요. 성능 기록부상으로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 관리가 좀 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합연비 13km 정도 나오고요. 엔진 소리 한번 자세히 한번 들려드릴게요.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 시동 켜면서 RPM 잘 올라가고 파킹 상태에서 유지도 잘 되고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기어 변속하는 느낌은 충격 없고 정상적으로 잘 동작됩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속하는 느낌 부드럽고요. 어디 튀거나 떨림 안 느껴집니다. 핸들도 유격 없고요.
방지턱 넘으면서 서스펜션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스펜션에서도 네, 특이한 소리 안 나고요. 이 차량 1년 세금은 대략 한 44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보험 이력 같은 경우에는 용도 변경, 사유적 변경 한 번씩 있고요. 내차 피해는 120만원, 50만원 한 건씩 아주 소액으로만 있으시고요. 마찬가지로 타차 피해 같은 경우에도 소액으로만 있어서 아마 범퍼 요 정도만 수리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나머지 큰 금액은 전혀 없으시고요. 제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